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탐조 동호인 연합카페 운영자 집참새 김동현입니다. 네, 오늘은 망원경에 쌍안경을 함께 연결해서 움직임이 빠른 새나 날아다니는 새를 촬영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Samsung Galaxy Note 3를 연결한 모습이고요. 지금 화면에 정가운데에 고방오리와 수컷과 암컷이 함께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망원경으로 먼저 이렇게 화면 중앙에 움직이지 않는 목표물을 잡은 후에 쌍안경을 거치대를 이용을 해서 연결을 해서 쌍안경으로도 역시 같은 새가 화면 중앙에 보이도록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쌍안경 Kowa SV 32에 8 8배 쌍안경에 보이는 화면입니다. 역시 정중앙에 고방오리 수컷과 암컷이 보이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 화면을 보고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쌍안경을 보면서 촬영을 하면 새가 아주 굉장히 빠르게 나는 것도 같은 화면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초점 잡히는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있는 물체에다가 두셨다가 움직이셔서 촬영을 하시면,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촬영을 하시면 손쉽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탐조용 망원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쌍안경과 함께 연결해서 시도해 보시면 좀 더 다이나믹한 야생조류 생태 사진을 촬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상 아마추어 탐조 동호인 연합카페 운영자 집참새 김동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